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2 이번 영상은 스파이더맨 홈메이드 수트, 그러니까 홈커밍에서 나왔던 스파이더맨의 허름한 버전, 그 수트를 unlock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수트를 unlock을 하려면은 자, 여기 있죠. 레무리아, 캉의 요새, 리버티섬 여기 있는 주변에 아스가르드도 있고요. 여기 물에서 보면은 이렇게 레이스가 있는데, 여기를 보면은 스파이더맨 여기 있죠? 목적지를 해놓고 갑니다. 가면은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아이고, 아니구나. 내가 해제를 해놨네요. 다시 설정을 해놓으면은, 자, 있죠? 이거를 물속으로 들어가 줍니다. 물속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레이스가 있네요. 요거는 캐릭터를 바꿔가지고
The time of Attuma is finally at hand.
물속에서 할 수 있는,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자, 가봅시다. 이게 물속이라서 오래 걸려. 이게 하늘이었으면은 어떻게 좀 빨리 가기라도 할 텐데 딱히 그런 것도 아니라서. 지금 보면은 시간도 금메달이 3분이고 동메달이 5분 46초잖아요. 그만큼 오래 걸린다는 얘기겠죠?
Bad stuff happening. Dead ahead. Is it Kang? Whoever it is, we can't let them get away with it.
아, 잠깐만. 아, 쉣. 자, 여기서 바로 꺾어서,
Hey, give me a hand, will you?
자, 12개째.
일단 금메달이 3분인데 15개, 반절하는 15개까지. 아, 이거 <laughs> 애매한데? 시간 애매한데요? 아, 이거 애매한데?
Considering the place was shot to bits, stomped all over by a Celestial, then ripped up and dropped into some kind of crazy limbo world. Nova Corps are so cool.
Come on, Guardians. How long
아, 이거를 진작에 다른 캐릭터로 바꿨어야 됐나? 아니야. 아, 잠깐만. 아, 제발. 오케이.
I hope some brave gardener takes care of it before it eats somebody.
제발. 4개, 4개다. 4개. 아우, 진짜 느려, 느려. 2개, 2개, 2개. 2개거든요? 할 수 있다. 아, 10초. 금메달 되나요?
A mere trinket compared to my vast, but I shall take it just the same.
그렇죠. 후! 자, 이렇게 해서 스파이더맨의 홈메이드 수트, 수제 수트가 언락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여기서 바꿔볼까요? 25,000원밖에 안 하네요. <laughs> 25,000원. 바꿔봅시다.
Don't mind me, just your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Friendly Neighborhood Spider-Man. 후! 좀 가서 일단은 땅으로 갑시다. 땅으로. 아, 물에 있었더니까, 아, 좀. 후! 스파이더맨은 이 거미줄 하는 맛 아니겠습니까? 자, 보면은 영화 속에서, 홈커밍 영화 속에서, 아이고.
I do so enjoy sitting next to the central fountain. It emits a sense of mystery, like there's some sort of secret hidden inside.
자, 홈커밍 영화 속에서의 그 느낌을 충실히 재현해 놨죠.
Those Asgardians.
어떻게 보면 레고가 진짜 이 코스튬을 재현을 진짜 잘해 놓는 것 같아요.
Ah, so cool.
자, 요런 식으로.
Play some Mexican Blitz in my break.
진짜 잘해놨는데?
2-hour lunch lost to the Mexicans, <laughs> and the boss is gonna blitz me.
영화 느낌, 진짜 물씬 나죠?
I shall be writing a stern letter to his manager.
후! 후! 아니. 자, 프로필을 좀 보면은 뭐 딱히 바뀐 건 없죠. 그냥 단순히 모습만 바뀐 거니까, 모습만 바뀐 거라서 뭐 영화에 대한 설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딱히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모습만 바뀌었다, 요거네요. 뭐 속성은 이렇게 뭐 기존의 스파이더맨과 똑같이 돼 있고요. 하이퍼 점프, 갈고리 리프트, 강화된 감각, acrobat, 줄 만들기, 표적, 테크놀로지, 등반, 손잡이 당기기, 어떻게 이렇게 되고요. 아무튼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아이고, 이런 느낌이고, 피터 파커로 변신을 할 수 있다. 다시 피터 파커로 이렇게 변신을 할 수 있다는 거고, 다시 하게 되면은 홈메이드 수트로 하진 않고 그냥 기본적인 스파이더맨의 룩으로 변신을 하게 된다라는 거.
Time to swing into action.
자, 뭐 일단은 홈메이드 수트가 메인이니까 홈메이드 수트를 먼저 이렇게 해놓고 비교를 해놓으면은, 자, 다시 이렇게 갑시다.
Hey, give me a hand, will you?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원거리 공격으로 거미줄을 쏘고요. 거미줄을 쏘고, 기본 근접 공격으로는 잠깐만. 근접 공격으로는 요런 식으로 싸운다 라는 거. 요런 식으로 싸운다.
The boss is gonna blitz me.
그리고 스페셜 공격으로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 아, 하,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는 거.
How could he just leave like that?
I'd say Xandar's actually looking pretty good, considering the place was shot to bits, stomped all over by a celestial, then ripped up and dropped into some kind of crazy
I wasn't being unreasonable.
웹스윙, 웹스윙,
limbo world.
Excuse me, do you have a moment?
웹스윙, 웹스윙.
I'll show them. I'll show them.
후! 후!
Guardians, how long
그리고 뭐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I want to go home already.
줄을 탈 수 있다.
Sumerian guy in the pool is here to stay. He was super rude to me.
위에 뭐 건물이 아무것도 없어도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갈 수가 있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
Can some do some?
자, 스파이더맨은 건물, 그러니까 맨해튼으로 가서 건물 사이를 휘젓는 게 저는 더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또 맨해튼으로 갑시다.
Apparently there's some kind of exhibition happening in that ruined building.
호!
Man, that fancy art stuff.
근데 맨해튼이 뉴욕의 정상적인 건물이 아니라 가지고 아무튼 자, 요런 활강하는 요런 느낌이고, 건물을 이렇게 타고 갈 수 있죠.
Maybe some new gloves would cheer me up.
건물 타는 느낌 좋아요. 건물 타는 느낌 아주 좋습니다.
The bank called and told me my assets had been frozen. Get it?
요런 느낌, 요런 느낌.
'Cause the city's literally frozen? But yeah, I'm also snowed under with debt.
야, 높다. 높아. 호! 이게 하이퍼 점프가 돼가지고, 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하! 이런 식으로 점프를 해서 갈 수도 있고요. 대충 기능은 요런 느낌이다. 스파이더맨의 기능은 요런 느낌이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잠깐만. 사진 찍는 게 될 텐데. 피터 파커. 홈메이드 수트는 사진 찍는 게 안 되네요. 좀 보면은 일단은 피터 파커로 바꿨죠. 피터 파커로 바꿨는데 얘를, 아이고. 자, 다시 변신. 아, <laughs> 잠깐만. 다시 변신. 변신. 자, 피터 파커를 좀 자세히 보게 되면은 캐릭터 프로필. 자, 피터 파커는 평균적인 범생이 고등학생입니다. 지능은 뛰어나지만 사회성은 떨어집니다. 그는 열렬한 사진가이며 과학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파이더맨이기도 합니다. 62년. 스파이더맨이 생각보다 꽤 오래된 캐릭터죠. 자, 아무튼 요렇게 여기 사진 모드라고 해서 사진 모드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데, 이렇게
Man, fancy art stuff.
찰칵? 이런 식으로. 근데 홈메이드 수트는 이렇게 사진이 안 되네요. 보면은 기본적인 스파이더맨 이게 11호 버전으로 나왔을 거야. 이게 11호, 아니, 그러니까 11호 때 처음 스파이더 MCU 버전에서 그거라고 봐야 되나? 그 버전으로 지금 모델링이 된 것 같아요.
그 버전으로 모델링이 된 것 같고, 룩은 요런 느낌. 그리고 룩은 요런 느낌이고, 똑같아요. 기능은 똑같습니다. 짠. 아, 하! 오, 야, 깜짝이야. 후! 하이퍼 점프를 실패하면은 아무튼 저렇게 되는 건 몰랐네. 아무튼 이렇고요. 그리고 얘는 홈메이드 수트가 되지 않았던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이렇게 짠! 이렇게 찍을 수 있다 라는 거. 이게 좀 다른 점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스파이더맨 홈메이드 수트의 언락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The bad guys sure are keeping us busy. Can you take care of the incident near you?
근데 마치기 전에
So, now that we're in Chronopolis,
주변에 나쁜 놈들이 있는데 얘네랑 전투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합시다.
Hello, citizen in day.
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라는 거.
Sandy triangle place or the rainy castle place.
그리고 협동 공격은 이런 느낌으로 한다 라는 거. 그리고
Hello, citizen in peril over here.
팜. 아, 좋았습니다.
<gasps> Thank goodness you came along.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Another criminal in the bag.